얌. 아이고. 응? 알았어, 알았어. 아유. 미소야. 엄마가 밥을 줄 거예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미소 준비가 다 됐어요. 아, 옳지. 어머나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 우쭈 암 얌. 오구 잘 먹어. 오구 잘 먹어. 오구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 오구 오구 오구. 아, 음, 야. 비행기, 비행기, 비행기가 쇼. 옳지. <laughs> 맛있죠? 숟가락 자꾸 가져가면 어떡해. 음. 우리 미소 좋아하는, 미소 좋아하는 거 손 닦으러 가자. 미소 좋아하잖아, 손 닦는 거. 미소 이거 되게 좋아하잖아, 그지? 아이고, 그 재밌어요. 이유식 먹었으니까 이렇게. 미소 이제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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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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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됐다, 됐다. 아이고 좋아. 이거 이뻐, 이뻐지는 거야. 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엄마 아침도 못 먹고 이게 뭔 일이니? 아, 힘들어. 아이고. 미소야, 아직도 체력이 넘쳐? 미소가 잘 것 같지 않네? 오자. 자야지, 자야지. 이유. 숲속 작은 집 창가에 작은 아이가 잤는데. 랄라랄라. 낮잠 타임인데 왜 안 잘까? 미소 조금 더 누워서 놀래? 짜짜짜 오짜. 어. 어, 미소 놀고 있어. 낮잠 타임인데 왜 안 자는지 몰라. 엄마 밥 해갖고 올게. 어휴. 어야. 어, 냄새 너무 좋아. 너무 맛있겠다.
다 됐어요. 자, 미소야. 자, 드디어 엄마가 맘마 먹을 시간이야. 자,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 우리 미소 머리 띄우자. 이쁜이처럼. 아이, 이뻐. 자, 이제 엄마가 밥 먹을 시간이에요. 미소도 맘마. 미소도 맘마. 옳지, 옳지, 잡아. 옳지. 맛나게 드세요. 아. 자, 햇밤. 일단 쭈꾸미 좀 먹자. 너무 맛있겠다. 치약에다가. 어. 음. 비비고 있어, 미소야. 이야, 맛있겠는데? 아. 음. 아, 너무 맛있어. 음. 아. 음. 음! 오, 무쌈에다가, 응? 소면을 싹 올려가지고 미소야. 이렇게 여기다 쭈꾸미를 딱 올려주는 거야. 미소야, 이거 맛있겠지?
미소야, 이거 깻잎이라고 하는 거예요. 관심 없대요? <laughs> 여기다 쭈꾸미를 엄마가 넣을 거예요. 싹 넣어서 비벼줄 거예요. 미소는 아직 이 맛을 모를 것이야. 오야. 어. 과자 다 먹어가네. 네. 음, 너무 맛있다. 너무 얌전해. 너무 얌전해. 엄마 밥 먹으라고. 음, 착해. 어? 야나나나나나! 미소, 미소. 아직 간식 있잖아. 괜찮아? 냠냠냠냠냠. 점점점 불안해 이게. 음? 음? 와. 아. 미소야. 와, 미소야. 우와, 엄마 거의 다 먹었어요. 거의 다 먹어가요. 미소도 다 먹어가네. 음. 엄마도 거의 다 먹었어. 기다려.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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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응? 응. 응. 미안해, 미안해. 닦아줘, 미안해. 아니지. 엄마가 닦아준 거야, 일부러. 응. 아, 깜짝이야. 오. <laughs> 아, 골라. 아. 알았어, 알았어. 아, 엄마 밥 다 먹은 건 또 어떻게 알고? 아이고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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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유, 우리 미소는 엄마 밥 다 먹은 거 어떻게 알고 또. 아유. 자, 이번엔 엄마가 놀아주겠어요. 놀아주겠어요. 손부터 닦아야겠다. 응, 우리 미소 손부터 닦아.